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드니에 있는 자동차 정비소 하포스 모터스에 왔습니다. 업체 정보 먼저 알려드릴게요. 호주는 한국보다 대중교통이 편리하지 않아 개인 자동차를 더 많이 이용하게 됩니다. 가까운 거리부터 긴 장거리까지 높은 속도를 올리며 주행하는 일이 잦기 때문에 자동차 정비소를 꼭 정기적으로 방문해야 해요. 또 나와 그리고 차를 함께 이용하는 가족, 친구들의 안전을 위한 아주 기본적인 방법이죠. 내 차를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는 가장 쉽고 경제적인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자동차 정비소를 찾는 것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으신데요. 자동차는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점검은 받아야겠고, 그런데 정비소는 선뜻 방문하자니 과잉 정비로 인해 피해보는 사례들이 많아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하포스 모터스는 경력과 노하우로 시드니에서 이미 소문난 정비소입니다. 사장님뿐만 아니라 직원들이 모두 친절함이 묻어나는 정비소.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한 정비소에서 느껴지는 깨끗한 모습이 저절로 믿음이 가고 자동차의 모든 부품은 정확하게 분해하고 파손 없이 깔끔하게 조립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 외에 봐야 하는 것들도 꼼꼼하게 체크해주며 정비 맡긴 자동차를 소중하게 다뤄주고 필요하지 않은 것은 나사 하나도 추가하지 않는 정직함으로 신뢰가 쌓이고 쌓여 단골 손님이 많은 곳이에요. 가격도 착하기까지. 후회하지 않을 선택으로 강력 추천합니다.